차량 출고 전시장 혹은 대리점에서 구매하시는 게 좋을까요? 아니면 리스나 장기렌트에서 구매하는 게 좋을까요? 오늘도 지인 출고 사연 올려드립니다. K five인데요. 이천이십이 년 K five고요. 이 차량은 제가 옛날부터 다른 업종에서 일을 같이 했던 지인분의 차량 출고 내용입니다. 현재 타고 있던 에스엠 세븐을 정리하시고 이 녀석으로 갈아탔습니다. 처음에 k five 차에 관심이 있으시다가 조금 럭셔리하고 스포티한 젊은 층에 어울리는 이놈을 선택을 했고요. 조금 신기한 건 뭐 제 생각이지만 K five의 차량이 첫 출고가 아니라 두 번째 출고를 진행했다는 사실. 뭐 이 정도면 k five 빠돌이 <laughs> 아닌가요? 옛날에 일 세대 모델 타시다가 삼 세대 모델로 다시 타시게 되다니 이 차량이 오너라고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이 정도로 k five 차량이 많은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출시가 되었습니다. 외부도 럭셔리하고 이쁘지만 내부는 역시나 다른 색상보다 이 새들 브라운으로 왜 선택하는지 이 색상을 바로 선택한 이유를 알겠네요. 지금 사진보다 실물로 제가 보고 시승도 해봤지만 내부가 정말 고급스럽고 촉감은 매끄럽다는 걸 느끼는 순간이었습니다. 가격 대비해 그전 모델보다 훨씬 매력적이고 대중들에게 왜 인기가 많은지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죠. 요즘은 국산차들이 국산차 같지가 않아 수입차보다 국산차를 찾는 경우가 많지만 아시다시피 요즘 차에 대한 대기기간과 출고 기간이 저번 년보다 더 길어진 사실을 알고 있을 겁니다. 지인 형님도 기아 대리점 가서 차량을 훑어보고 출고 기간을 물어봤는데 사에서 오 개월 걸린다고 하셨다고 하네요. 근데 할부로 구매하시려다가 저에게 연락을 주셨습니다. 뭐 간단한 가격과 제연을 띄워드리며 이 모든 트림 재고 확보하고 있으니 많은 연락 주시고요. 카톡 내용 보시는 것처럼 작업장에 내려 차량에 대한 작업이란 작업 서비스는 모두 진행하였고 뭐 깔끔한 마무리로 집 앞에까지 탁송도 마쳤습니다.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지인이라 남들보다 신경이 쓰긴 했지만 뭐 믿어주시고 진행하는 대로 저를 따라주셔서 차 작업에 대한 서비스는 누구보다 더 잘해드렸다는 점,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k five 오너분들도 저와 소통을 많이 하신다면 뭐 같은 서비스로 최고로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. 많은 문의 부탁드리면서 장기 렌트나 또는 리스를 이용하시면서 모든 장점과 단점은 당연히 있죠. 렌트 같은 경우에는 하호, 화로 이용하시면서 뭐 번호판에 대한 호불호가 좀 갈리게 되는데요.
예전처럼 뭐 형편이 좀 안 좋거나 뭐 금전적으로 힘든 대중들이 많이 이용을 해왔습니다. 하지만 지금 시대에는 사업하시는 분들 뭐 세금 처리와 비용 처리를 하기 위해서 현재 사업자로 많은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. 큰 법인 회사들도 장기 렌트를 많이 이용하고 있고, 또 다른 장점이라고 한다면 보험료부터 자동차세까지 부담을 덜어주고 있고, 또 다른 팩트는 차량의 제일 중요한 특판 할인입니다. 가까운 전시장이나 혹은 대리점에서 구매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한 금융 캐피탈에서 대량으로 주문한 차량들을 모두 특판 할인으로 적용하여 출고가 가능합니다. 대량으로 구매를 해서 특판 할인으로 출고를 시켜드리는 거죠. 금전적으로 따지면 월 납입료에서 몇만 원에선 크게는 달마다 십만 원까지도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. 이러한 부분을 잘 체크를 하셔서 저렴하게 출고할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상단에 연락처를 문의를 주신다면 빠른 내용 전달, 꼼꼼한 상담, 그리고 친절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서대리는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